기원전 삼 세기에 건립된 산치 대탑은 마우리아 왕조의 아쇼카 왕자와 데비라는 여인의 못다 이룬 사랑 이야기가 서려 있는 곳이다. 불교 미술의 보고라 불리는 산치 대탑은 당시 유행했던 이란의 아르케미니아 양식의 독특한 구조로 만들어졌고, 이 탑에 부조된 수많은 조각은 당시의 생활상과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 그리고 부처님의 일대기가 잘 부조되어 있어 후에 불교 유적지 고증에 큰 사료 역할을 하게 된다. 현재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다.
사자가 네 마리가 있어요. 사자가 좌우 양쪽으로 양쪽을 바르죠. 위에 두 마리, 밑에 두 마리. 그리고 다시 또 코끼리가 네 마리가 있습니다. 동서남북 방향으로요. 이렇게 코끼리가 그렇게 나타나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야크신이 여신상이 있죠. 이곳을 찾아온, 이곳을 찾아온 아쇼카 왕이 부처님께 공양을, 불탑에 공양을, 여기서는 부처님께서 탑으로 나타났습니다. 공양을 올리는 장면이고요. 이 두 번째 장면이 아주 유명한 장면입니다. 두 번째 장면이 원숭이, 원숭이가 발우를 들고 있는 모습이 있고요. 그 뒤에 있는, 야, 두 번째 여기요. 원숭이가 기뻐서 춤을 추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보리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부처님께서, 부처님께서 그 원숭이의 왕으로부터 꿀 공양을 받고 그 꿀 공양을 부처님이 받고 나서 기뻐서 춤추는 원숭이의 모습입니다. 저기 있는 것들이 다 그런, 그런 불전도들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하시던 때의 모습, 그 출가하신 이후에 그런 행적들을 나타내는 그런 불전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토란안을 거쳐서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우리는 이와 같은 부처님의 불상을 발견을 합니다. 근데 조각은 저쪽에 분명히는 부처님이 나타나 계시지 않은데 왜 여기에는 조각이 있을까요? 이것은 후대 약 오 세기경에 굽타 왕조 시대 때 이곳에다가 부처님을 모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훨씬 후대일이 되겠죠. 그래서 선정인을 하고 계신 부처님의 모습, 바로 굽타 왕조 시대 때 이곳에다 모셔놓은 부처님이 됩니다. 앞에 보이는 이 작은 사리탑이 바로 사리불 존자와 목건련 존자, 즉 부처님의 두 상수제자의 사리탑이다. 천팔백오십일 년 이곳을 방문한 알렉산더 커닝햄은 바로 이 앞에 모셔져 있는 사리탑을 발굴하였는데 그 안에서 사리뿌트라, 그리고 마하목갈라나라고 씌워져 있는 명문이 씌워져 있는 사리함을 발굴하게 된다. 현재 그 사리는 바로 이곳 산치대탑 인근에 있는 스리랑카의 불교 사원과 미얀마의 까바의 파고다에 분과되어 봉안되고 있다.